안녕하세요. 오늘은 삶의 예술가들의 워크샵 비클래스 인간관계 부문에서 다루고 있는 결혼의 예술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복한 결혼의 조건은 평생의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안내서이자 거의 모든 인간관계 회복의 비밀이 담긴 전자책입니다. 2022년 기준 대한민국 혼인과 이혼 통계를 살펴보면요. 혼인은 19만 2천 건이고요. 이혼은 9만 3천 건입니다. 그리고 평균 초혼 연령이 남자는 33.7세, 여자는 31.3세. 평균 이혼 연령도 살펴볼까요? 남자는 49.9세, 여자는 46.6세입니다. 한 해에 두 명이 결혼을 하면 한 명은 이혼을 한다는 건데요. 결혼은 필수라는 관념이 깨지고 있는 듯하죠. 더 주목할 만한 건 OECD 국가 중 대한민국은 이혼율뿐 아니라 자살률, 저출산율도 1위라고 합니다. 소중했던 나, 너와의 관계가 무너져 내리고 숨어있던 문제들이 더 왜곡되어 드러나는 우리 사회, 행복한 가정생활을 유지해 나가기란 불가능한 걸까요? 왜 누군가는 행복한 결혼을 유지하고 또 누군가는 결국 이혼을 하게 되는 걸까요? 스쳐 지나가야 할 사람과 결혼했기 때문에, 아니면 서로에 대한 주의 집중력이 결여되었기 때문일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인간관계의 핵심은 나와의 관계 회복에 있음을 이 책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행복은 불행의 원인을 아는 것이라고 도스토옙스키는 말한 바 있는데요. 처음엔 행복했지만 점차 불행을 느끼는 이유에 대해 저자는 상대와 분리감을 갖게 하는 뇌구조 때문이라고 언급하는데요. 현재의 내가 어떤 환경과 교육적 조건에 의해 어떻게 형성된 것인지부터 아는 것이 그 시작임을 전하는 책은 나와의 관계 회복을 시작으로 평생의 좋은 인연을 만나는 법, 모든 인간관계 회복의 비밀을 70페이지 안에 핵심만 응축해 담아놓았습니다. 이 책을 만나게 되면 나를 더욱 사랑하게 됨으로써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 명료하게 보이고 상대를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이해하게 되어 행복의 차원이 다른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또 꼭 결혼이 아니어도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을 알아보고 오래오래 곁에 두는 법에 대한 지혜는 절로 획득되며 혹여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후회 없이 아름답게 이별할 힘을 얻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인간관계의 숨은 비밀을 알게 되기에 나를 반복적으로 괴롭히던 관계 문제가 사라지고 소중한 관계를 지키면서 원하는 일을 자유롭게 펼쳐갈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 책을 읽으신 독자님들께서 네이버 블로그와 스마트 스토어 리뷰, 1대1 메시지로 솔직한 소감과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거의 모든 인간관계 회복의 열쇠다. 단순히 결혼의 조건을 다룬 글이 아니다. 부모교육, 부부교육 자료여야 한다. 결혼정보회사의 필수 자료로 등록되어야 할 책.
대한민국 모든 가정에 반드시 한 권씩 놓여져야 할 책. 짧지만 인간관계의 핵심이 응축된 책. 우리가 이런 교육을 받았다면 결혼도 조건만 보고 함부로 하지 않았을 거고 이혼율도 이렇게 높지 않았을 것. 오래오래 곁에 두고 되새겨봐야 할 책. 인쇄해서 아예 책으로 만들어버렸다. 인생 선배 언니와 와인 한잔하면서 나누는 깊은 대화 같은 시간. 누군가를 만나기 전과 만난 후, 그리고 서로의 관계가 건강한 관계인지 체크할 수 있게 해주는 글. 연인, 배우자, 친구, 동료, 직장 상사, 후배 등 인간관계에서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은 꼭 읽어봐야. 기존 결혼의 시각에 한계를 느끼신 분들에게 사이다 같은 답을 줄 책. 정말 귀한 피드백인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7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잃어버렸던 나와의 관계 회복이 시작됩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의 원인을 알게 되어 이해심이 커집니다. 한 사람을 처음처럼 마지막까지 사랑할 힘을 얻게 됩니다. 어떤 문제, 갈등도 지혜롭게 풀어나갈 힘을 얻게 됩니다. 나를 최고로 끌어올려줄 인연들로 주변을 채우게 됩니다. 미움 없이, 핑계 없이 원하는 일을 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헤어져야 할 인연과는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결혼을 앞둔 분들, 평생의 인연을 만나고 싶은 분들, 관계 회복을 원하는 분들, 인간관계로 힘든 분들, 사람 심리를 꿰뚫고 싶은 분들, 이혼을 앞둔 분들. 행복한 삶의 시나리오를 쓰는 최고의 방법은 원하는 최종 결말을 아는 것입니다. 라는 말이 있죠. 저자가 결혼의 조건을 쓰게 된 계기는 단순합니다. 결혼에 처절히 실패해봤기 때문입니다. 저자가 결혼 후 상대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충분히 들어주며 후회 없는 이혼을 하고 다양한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포기하지 않고 직면하며 부드럽게 해결하면서 알게 된 지혜를 결혼의 조건에 녹였습니다. 내가 꼭 있어야 할 자리를 잘 찾아 소중한 관계를 끝까지 지키며 매 순간 꿈과 행복에 닿아 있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완성했습니다. 결혼의 조건 15가지는 목차에 그대로 담아놓았는데요. 소개를 드리면, 첫째, 지금 가장 평온한 상태인가? 둘째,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가? 셋째, 에너지를 주는 관계인가? 뺏는 관계인가? 넷째, 조건 없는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가? 다섯째, 나다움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가? 여섯째, 해야 한다가 거의 없는 관계인가? 일곱째, 행동한 것을 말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는가? 여덟째, 미안함을 느끼게 하지 않는 사람인가? 아홉째, 서로가 서로에게 영순위인가? 열 번째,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좋은가? 11번째, 서로 다름을 즐길 수 있는가? 12번째, 구속하지 않는 관계인가? 13번째, 경청의 예술을 발휘할 수 있는가? 14번째, 매 순간 연애하듯 자신의 매력을 가꿀 수 있는가? 15번째, 핵심 가치를 향해 함께 성장하며 나아가고 싶은가?
결혼의 조건 15가지 외에 아름답게 이별하는 법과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법, 결혼할 때 참고하면 좋은 글들을 다채롭게 담아두었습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복한 결혼의 조건, 좋은 인연들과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